옛날에 한 처녀가 살았어요. 그 처녀는 남자한테 인기가 없는 것으로 굉장히 시달렸었고 그런 외모 때문에 극심한 컴플렉스에 시달렸었죠. 하루는 그 우울감에 옥상에서 잘못된 선택을 한 거예요. 옥상에서 뛰어내리려는데 하, 신이시여, 제가 만약에 죽어서 천국에 간다면 제발 남자들이 득실득실한 그런 천국에 보내주세요 하고 탁 떨어지는데 갑자기 웬걸 바나나 트럭이 탁 지나가다가 그 여자를 태워버린 거야. 이 바나나 트럭 위에 떨어진 그 여자는 그 바나나 더미 속이 천국인 줄 알고 그 바나나를 집으면서 뭐라 한 줄 알아요? 줄 서 이 새끼들아, 줄 서. 아, 줄 서 이 새끼들아, 줄 서. 줄 서 이 새끼들아, 줄 서. <laughs> 어땠어, 영우? 형 아직 안 죽었어?